생각보다 진료를 보다 보면 많은 분들이 골다공증 치료를 환자의 상태에 맞게 적절하게 쓰고 있지 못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낙상의학센터에서 그런 부분까지 잘 분석을 해서 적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게 필요하고, 제가 그런 뜻을 가지고 센터를 운영할 계획이고요. 안녕하십니까. 바른세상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엄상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른세상병원에서 새롭게 개소한 낙상의학센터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환자분들이 나이가 많아지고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이 낙상이라는 부분이 점점 부각이 되기 시작하고 관련된 골절과 손상 환자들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미리미리 낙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도 하면서 또 낙상이 발생했을 때 적절한 치료를 제공하고 이후에 재활 과정을 통해서 추가적인 낙상과 손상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끔 잘 관리하기 위한 어떤 센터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됐고, 이런 부분이 병원장님과 뜻이 통하여서 센터를 개설하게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나이대가 좀 높으신 분들이 그런 위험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내과적으로 병이 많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당뇨나 고혈압, 심장 관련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활동력이 좀 떨어지시게 되고 근육량이 많이 줄어들어 있기 때문에 그런 대상에 해당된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형외과적으로 하지 쪽 관절에 문제가 있으셔서 원활한 보행이 어려우신 분들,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고령의 환자분들이 낙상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반드시 동반된 손상이 있는지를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한데, 처음엔 증상이 경미하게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골절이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게 가늠하기가 좀 어려우세요. 애매하게 집에 오래 계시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적절한 조치를 못 받으시는 경우가 있으니까 가벼운 낙상이더라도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적절하게 진료를 받고 골절이나 손상이 동반된 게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대체로 고령 환자분들이 뼈가 많이 약한 상태에서 넘어지면서 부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골절 치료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골절이 발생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골다공증성 골절에 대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하고요. 그 이후에 재활 과정에서 보행을 회복하시는 능력들이 대부분 떨어져 있으세요. 근감소증이 대부분 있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원활하게 보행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재활 과정에서 충분히 노력이 필요하고 환자분들, 보호자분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거든요.
기본적으로 대부분 골다공증이 심하게 수치가 안 좋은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또 쉽게 골절이 발생하기 때문에 분류를 할 때 T-score라 하죠. 골다공증 수치가 마이너스 이 점 오부터 우리가 골다공증이라고 하는데 삼 점 영 이상인 분들이 대부분이시고, 거기다가 동반해서 골다공증 골절이 발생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적극적인 골다공증 치료가 개입이 되어야 되는데, 골다공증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치료보다는 적극적으로 골 형성을 촉진시킬 수 있는 주사 제제들이 요즘에 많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적절하게 선택해서 치료하셔야지 기존에 발생했던 골절도 충분히 치료하면서 추가적인 골절 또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골밀도를 빨리 끌어올려야 된다는 개념을 가지고 골다공증 치료를 접근하셔야지 적절하게 치료를 받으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항상 낙상의학이나 노년의학이라고 하는 분야가 제일 관심을 갖고 바라보는 분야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근감소증과 골다공증 치료 두 가지가 문제가 되는 핵심 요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감소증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직까지 이걸 해결하기 위한 치료제가 개발 중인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출시된 약이 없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어떤 치료라고 할 것 같으면 적절한 보행 재활과 내과적인 질환 관리, 그리고 적절한 운동을 통한 근육량 유지가 핵심 관리 요소가 될 것이고, 생각보다 진료를 보다 보면 많은 분들이 골다공증 치료를 환자의 상태에 맞게 적절하게 쓰고 있지 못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어떤 질환 상태나 골다공증의 심각한 정도에 맞게 적절한 치료 약제를 선택해서 사용하고 관리를 하는 법을 정확하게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희가 낙상의학센터에서 그런 부분까지 잘 분석을 해서 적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게 필요하고, 제가 그런 뜻을 가지고 센터를 운영할 계획이고요. 단순히 골절 발생 환자의 정형외과적 치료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른 과 협진 체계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낙상 위험도가 높은 환자들을 미리 저희가 찾아내고 낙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고자 하는 진료 프로세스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정형외과가 메인으로 일을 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낙상으로 인한 골절과 손상이 발생했을 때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서 골절 치료와 손상에 대한 부분이 잘 회복되어서 보행까지 충분히 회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희 의료진들이 그런 치료에 있어서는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는 팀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손상이 있을 때 저희가 아주 정확하고 신속하게 골절이나 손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적절한 수술적 치료까지도 잘 제공할 것이고, 재활치료를 통한 보행 회복까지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요. 예방과 적절한 치료 이후에 추가적인 낙상 발생 예방까지도 통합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센터로 만들고자 합니다. 영상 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나 의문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형외과 전문의 엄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